11월 6일 데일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정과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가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 역대하 6장 10절에서 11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662면 전후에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아멘. 이 시간 약속을 떠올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역대하 6장은 성전을 완공한 솔로몬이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성전을 완공한 것에 대한 영적인 의미에 대해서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합니다. 왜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을까? 단순히 아버지 다윗의 유지를 이어서 그저 다윗의 못다한 소원을 이루기 위함이 아닙니다. 다윗으로부터 성전 건축에 필요한 많은 물자를 물려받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또 성전 건축을 계기로 해서 솔로몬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려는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일은 오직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시작하시고 이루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게 하신 이유는 광야의 장막집이 지겨워져서 좀 더 그럴듯한 집에 살고 싶어지셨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고 땅은 하나님의 발판입니다. 우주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이 뭐하러 누추한 인간의 건축물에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지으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곳 성전에서 또는 성전을 바라보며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들을 주목하시고 그곳에 귀를 기울여 응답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전 중심의 신앙은 우리가 현장에 나와 예배할 때나 온라인으로 예배할 때도 우리의 중심을 잘 잡아주는 참 건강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을 강조합니다. 본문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아멘. 성전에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세운 언약을 넣어두었다. 그것이 솔로몬의 강조점입니다. 인간의 손으로 지은 것은 세월이 지나면 아무리 견고한 건축물이라 할지라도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성전을 수놓은 화려한 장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들은 세월이 지나면 빛을 잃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빛을 잃기는커녕 더 찬란해지고 분명해질 것입니다. 성전을 지키는 사람도 죽거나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전 안에 두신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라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 여기 있다는 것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정체성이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붙잡아야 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강조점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역대기가 기록된 시대의 상황을 이해하면 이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려고 성전을 재건하고 믿음을 갱신하는 운동을 한창 일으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사이에 심각한 불안이 하나 일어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렇게 돌아왔는데 과연 그렇게 세월이 지나고 그렇게 우리가 떠나 있었는데도 아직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일까? 이렇게 세월이 흘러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서 다시 시작해야만 하는데 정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실까? 그런 질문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이곳에 머물고 있고 이곳에 돌아온 우리는 그 은혜와 구원과 축복의 약속을 다시 계승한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역대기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 말씀을 보면서 백성들의 마음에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요? 확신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역을 이어나가시려는 것이구나. 모든 것은 다 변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았구나. 그래, 맞아. 우리가 이 약속을 붙잡아야 돼. 여기에 머물겠다고 하신, 여기를 기억하겠다고 하신, 이곳으로 다시 돌아와 너희들을 회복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자. 그 약속만 있으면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의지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그들을 그렇게 감화시켰고 다시 일으켰던 약속은 이제 누구에게로 이어졌습니까? 아득한 세월을 지나 예수님을 믿는 바로 여러분에게 이어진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여 하나님의 이 영원한 약속을 내가 지금 잃어버리고 있다면 다시 얼른 돌아와서 은혜의 약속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탕자 이야기 다 아시지요? 탕자에게 있었던 가장 큰 축복은 그가 돌아갈 곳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돌아가기만 하면 받아줄 뿐, 받아줄 곳이 있다는 것, 그것이 그의 인생을 복되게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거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절대로 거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바로 지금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와 축복의 약속을 떠올리시고 여러분 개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들도 같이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떠올린 약속 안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우리의 상황과 시대와 삶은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때를 살아가면서 너무도 헷갈리고 너무도 분별을 잃어버리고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우리의 중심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 그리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신 변하지 않는 약속, 그 말씀을 붙잡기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기둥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나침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항상 떠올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 약속대로 인도함을 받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변한 것은 나입니다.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떠올리고 돌아가서 그 안에 살기로 원합니다. 성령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같이 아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